개미 투자자가 실패하는 열 가지 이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주식 투자를 시작한 개미 투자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손실을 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에서 실패하는지 그 핵심적인 열 가지 이유를 실제 사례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이런 실수들을 하고 계시진 않는지 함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. 남들과 비교, 상대적 박탈감. 첫 번째로 비교 심리입니다. 배 씨는 자신의 주식이 십 퍼센트 올라도 만족하지 못했습니다. 친구가 코인으로 삼십 퍼센트 벌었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. 나만 바보처럼 적게 벌고 있네. 급한 마음에 종목을 바꿨지만 기존 주식은 계속 오르고 새로 산 주식은 떨어졌습니다. 결국 양쪽 다 놓쳤죠. 투자에서 남과의 비교는 독입니다. 각자의 투자 목표와 상황이 다른데 단순 수익률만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. 이. 잦은 매매, 수수료의 늪. 과도한 매매도 큰 문제입니다. 한 씨는 매일 아침 구 시부터 오후 삼 시 삼십 분까지 차트만 봤습니다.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내리면 사고를 반복했죠. 한 달간 백 번의 매매를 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. 주가 수익률은 영 퍼센트였지만 수수료와 세금으로 오 퍼센트의 손실이 났습니다. 자주 거래할수록 수수료와 세금이 수익을 갉아먹습니다. 삼. 빚내서 투자 레버리지의 양날의 검. 차입 투자는 특히 개인에게 위험합니다. 정 씨는 신용대출 삼천만 원을 받아 성장주에 올인했습니다. 처음 며칠은 오 퍼센트 수익으로 좋아했지만 주가가 십오 퍼센트 폭락하자 반대 매매 통지가 왔습니다. 결국 최악의 타이밍에 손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레버리지는 수익도 키우지만 손실도 키웁니다. 사. 자기 과신, 비기너스 럭의 함정. 자신감 과잉도 큰 함정입니다. 삼십 대 직장인 최 씨는 처음 주식으로 한 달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을 거두고 자신감을 얻어 더 많은 돈을 투입했지만 다음 달 시장 급락으로 사십 퍼센트 손실을 보았습니다. 초보자의 운 좋은 성공은 실력이 아닙니다. 과신은 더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. 오. 불충분한 학습 카더라, 통신에 의존. 공부 없는 투자는 위험합니다. 대학생 최양은 재무제표는 한 번도 안 보고 유튜브와 커뮤니티 정보만 믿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여섯 개월 후 원금의 육십 퍼센트만 남았습니다. 기본기 없는 정보 의존은 도박과 같습니다.
육. 익절은 빠르고 손절은 느림. 잘못된 매매 타이밍도 흔한 실패 원인입니다. 김 씨는 어종목을 오 퍼센트 오르자 팔고 비종목은 십 퍼센트 손실에도 버텼다가 결국 삼십 퍼센트 손실에서야 정리했습니다. 심리학적으로 손실 회피 편향 때문에 이런 실수가 발생합니다. 칠. 위험성 과소평가, 막연한 낙관론. 리스크를 과소평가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윤 씨는 주식은 결국 오를 것이라는 믿음으로 생활비까지 투자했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주식이 반토막 나자 바닥에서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. 생활비나 급하게 필요한 돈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. 팔. 소수의 법칙 마이너스 성공 사례만 보는 착각. 성공 사례만 보는 것도 위험합니다. 박 씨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차전지 주식 성공담만 보고 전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몰빵했지만 실제로 선택한 종목은 폭락했습니다. 성공 사례만 보이는 건 생존자 편향 때문입니다. 구. 분산 투자 미흡 계란을 한 바구니에. 집중 투자도 함정입니다. 이 씨는 좋아하는 게임 회사 주식 하나에 모든 돈을 넣었습니다. 신작 출시 후 평점이 좋지 않자 하루 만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. 분산 투자는 수익률을 약간 낮출 수 있어도 리스크를 크게 줄여줍니다. 십. 기관과의 정보 격차. 마지막은 정보 비대칭성입니다. 장 씨는 기관 매매를 따라했지만 개인이 정보를 확인할 땐 이미 늦었습니다. 기관과 개인 간 정보와 자금력의 차이 때문에 단순 추종은 한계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개미 투자자가 실패하는 열 가지 이유를 살펴봤습니다. 남들과 비교, 잦은 매매, 빚내서 투자, 자기과신, 불충분한 학습, 익절은 빠르고 손절은 느림, 위험성 과소평가, 소수의 법칙, 분산 투자 미흡, 기관과의 정보 격차. 하지만 이 모든 함정들을 알고 있다면 피할 수 있습니다. 겸손하게 공부하고 체계적으로 접근한다면 개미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실수를 피하는 구체적인 투자 전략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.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